최근 김용필은 진해성과 관련된 재미있는 일화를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의 노래로 진해성의 무대가 끝나고 진해성은 안성훈에게 별점 차이 없이 패했습니다. 진해성은 무대 내린 후 백스테이지에서 김용필을 만났습니다. 김용필은 진해성이 백스테이지로 갔을 때 다른 참가자들과 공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용필은 이 둘은 상대하기 싫다라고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안성훈과 진해성이 1라운드에서 너무 잘해서인지 김용필은 다음 라운드에서 어느 쪽도 맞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에 김용필 역시 아직 진해성 최고의 퍼포먼스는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로 인해 당시 백스테이지 분위기가 극도로 어색해졌는데요. 진해성은 들었지만 김용필은 진해성이 거기서 있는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진해성은 김용필의 태도와 판단력을 높이 평가합니다. 진해성은 백스테이지에서 스태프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사실 김용필은 진해성의 비나리 무대가 가장 마음 예를 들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김용필은 또한 진해성이 자신의 일에 대해 매우 겸손하고 매우 진지하다고 칭찬했습니다. 28일 밤 방송된 TV조선 음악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2탑 16 최고의 무대 스페셜에서는 현재 출연자 중 압도적인 인기를 끄는 진해성 무대가 공개됐습니다. 이날 진해성은 임영웅의 노래를 비롯해 다양한 사모곡 세레나데를 아름답고 구슬프게 소화해냈습니다. 진해성의 부모님은 아들의 뜨거운 무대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 이에 대해 진해성은 그냥 부모님은 너 살 조금만 더 빼면 되겠더라 이러셨다라며 허심탄회하게 웃어 보였습니다. 미리 보는 결승전으로 기대를 모은 안성훈과 진해성의 절친 맞대결에서는 이찬원의 시절 인연으로 탈락한 팀원들을 보내는 아쉬움을 노래한 안성훈이 안성훈이 안성훈 했다는 극찬과 함께 1278점을 얻어 승리했습니다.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으로 한층 담백해진 모습을 선보인 진해성은 호흡 하나까지 진정성이 느껴졌다는 평가와 함께 1231점을 획득했습니다.